어, 우선 오늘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셨는데요. 어, 요즘 폭우로 인해서 어, 강원도민들 많이 어, 힘드실 텐데 어, 피해 많이 없길 바라고 있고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응원 때문에 저희가 어, 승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대구가 저희랑 승점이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 정말 대구도 강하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. 어, 대구 역시 예상대로 어, 강하게 나왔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저희가 잘 대응을 했던 것 같고 어, 특히 후반전에 저희 또 새로 들어온 용병 선수들이나 교체로 들어온 선수들이 제 몫을 해줘서 어, 제가 경기를 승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뭐 딱히 제가 뭐, 뭐 특별히 하는, 한 말은 없고요. 애들이 정말, 정말 어린 선수들이 좀 더 운동장에서 더 자유롭게 뛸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게 어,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별로 뭐 특별히 할 말은 없습니다.
어, 우선 이렇게 많은 관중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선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승리로 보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저희가 그래도 최근 경기에서 되게 과정도 괜찮은데 결과까지 이렇게 따라와 줘가지고 이렇게 홈팬들한테 승리로 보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일단 훈련장에서 나오지 않는 부분이 경기장에서 나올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훈련장에서부터 저희가 손발을 맞추는 이 모습들이 경기장에서 좀 손발이 맞았던 것 같고 아무래도 소통을 많이 함이, 함으로써 저희들이 좀 더 원활하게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. 어, 항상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아직 시즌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순위로 갈 수 있게 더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